어제 친구들이 고명까지 만들어 놓고 와서 거의 밀키트처럼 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지금.
You're not losing another person.
좀 잘 들어가고 감자를 탄수화물로 넣어볼까 합니다. 예쁜, 그럴싸한데? 오늘은 많이 안 추운 것 같아서 니트에 코트만 입고 출근을 해봅니다. 너무 힘들어. 뒤졌다 오늘. 세운상가에서 커피 좀 마시고 책 읽으려고 나왔습니다. 챔프커피 갈 거예요. 근데 문 닫는 데가 많아서 조금 불안한 상태? 자리가 없어서 결국에는 이거 슈톨렌 쿠키만 사서 나왔어요. 슈톨렌 쿠키가 나왔네요, 챔프에서. 집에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마루야, 저녁 해야 돼. 일어나. 일어나세요. 대충 1인분 맞나? 맛있어. 늦잠을 자고 싶었는데 정수기 점검이 오는 바람에 깼고, 그래, 깬 김에 프사오를 갑니다. 다녀올게요.
그 뭐지, 막 태국야행 가고 이런 걸 올렸더니 되게 엄청난 남.
아, 600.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운동하고 볼일 보러 갑니다. 저 조명이 깨졌는데 혹시 유리라도 맞출 수 있을까 싶어서 가고 있고요. 이제
300m 앞 우회전입니다.
머리를 자르러 가야 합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요.
지금 성수동 한나 왔습니다. 원래 카페였는데 한식주점으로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술 마시러 왔어요.
그린 거야.
아 진짜?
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그린 형이 성규라고. 부업이고.
와,
나 컴포즈 노예.
맛있겠다.
컴포즈 노예가 그 컴포즈 때문에 그거
근데? 야 진짜 맛있겠다. 나 미나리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지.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야 냄새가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겠다.
나 혼자 다 먹어가지고 뭐라고 한 소리 들었어.
내가 그때 와 홍게 저 통째로 들어가 있어. 미쳤다.
홍게 어디?
안녕하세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앉아.
마르, 마리야, 이리 와. 이게 자꾸 남의 테이블에 무슨 바스락 소리가 나면은 간식인 줄 알고 가려고 하는 거야. 봐봐. <laughs> 봐봐. 바스락 소리만 나면 그래. 가면 안 돼. 나 곱창 좋아. 월요일입니다. 오늘 추워진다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입어봤어요. 그리고 이 추운 날씨를 대비해서 헤드폰도 샀습니다. 이따 운동 갈 거라서 운동 가방으로 들었고요. 다녀올게요.
준비됐니?
응?
준비됐어? 가자.
오늘은 열심히.
오늘은 쉬지 말고.
아, 진짜 내가 체력이 개쓰레기라는 걸 오늘 깨달았어.
놀 때 체력은 좋잖아.
그러니까 노는 체력은 또 다른 것 같아. 그럼 더 잘 이걸 하면 더 잘 노나? 갔는데 거기 있는 모마에서 똑같은 거 팔던데?
오늘은 영하 9도인데 제가 얼죽코라 코트에 안에는 트레이닝 셋업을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6시 반인데?
일로 와. Before <laughs> 운동하기 전. 오늘은 근력하는 날입니다.
한 10부터 5 사이를 두 개씩 정도 볼까?
뭐라 해야 되지? 좀 아, 배고파.
너무 맛있겠다.
내가 진짜 표정, 온몸으로 진짜 빡침을.
할 것 같아가지고.
맨날 이런 거 먹는데 그 감성 유튜브를 할 수가 없잖아. 내 일상은 절대 그.
그때 교회를 갔는데 수련회를 갔 초육으로 증인회를 갔더라고.